이렇게 좋은 날에 어, 강의를 들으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먼저 전합니다. 어, 그만큼 어, 옥외 광고의 중요한 모먼트가 아마 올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자유표시구역도 이 기를 시작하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 기금조성용 옥외 광고도 어, 전면 디지털화, 아니 전면까지는 아니어도 상당한 디지털화가 이루어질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예, 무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한번 어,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불법 광고물이죠. 어, 이런 형태의 광고물의 시대에서 표준화된 어, 기금조성용 옥외 광고물의 시대가 열렸고, 이제는 첫 번째 디지털화를 넘어서 두 번째 조금 더 대대적인 디지털화를 맞이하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금조성용 옥외 광고물 사업의 시즌 투가 개막되는 게 요즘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 보면은 한번 어, 문제점, 현재를 한번 진단을 하고 앞으로 어떤 대안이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방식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보면은 뭐 이게 뭐 부정적인 면도 있고 긍정적인 면도 있겠지만은 일단 진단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수도권 밀집이라는 게 집적의 효과를 주는 건 사실인데요. 아무래도 한국 경제의 반 이상이 수도권에 밀집돼 있다 보니까 광고물도 수도권 중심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두 번째는 예, 과거에 그 기금조성용 옥외 광고물이라고 하면은 랜드마크형 광고물이었는데, 예, 관심도, 예, 광고주의 관심도죠. 광고주의 관심도가 예, 과거 같지 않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세 번째는 전통 광고 중심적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디지털 마케팅은 실시간 그리고 상호작용이라는 두 가지 포인트를 갖고 있는데요. 이런 게 반영이 안 되고 있는 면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는 공공가치 부족이라고 썼는데요. 아, 물론 공공가치는 상당합니다. 하지만 공공가치를 잘하고 있다는 걸 피알하는 부분에서는 좀 부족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시대라고 하죠. 요즘 학생들 보면 인공지능 활용도가 정말 높아지고 있는데요. 실무에서도 그렇습니다. 이게 옥외 광고와 어떤 접점을 이뤄야 되는 건 분명한데 현재 아무런 접점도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 과제들을 염두하고서 아마 이번 발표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영어로 되어 있는데 내용은 뭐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어떻게 옥외 광고가 진화하고 있는지를 한번 장표로 표현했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판류형, 그 아날로그형 오오에이치에서 디지털 오오에이치, 그다음 programmatic 오오에이치, 나중에는 퍼포먼스 오오에이치로 진화한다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어, 어, 이야기를 하면요. 디지털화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디지털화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한번 타임라인별로 생각해 보면요. 첫 번째 스크린의 그 디지털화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이 정적인 static 오오에이치를 디지털 오오에이치로 바꾸는 그런 거죠. 예, 두 번째 디지털 진화 과정은 바로 실시간 도시 데이터 연동입니다. 예, 저는 이거 워드를 techoration이라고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데코레이션이면 꾸미는 거잖아요. 테크놀로지로 도시를 좀 다르게 변화시키자는 의미의 techoration이라고 만들어 봤는데요. 실시간 도시 데이터면 교통량, 날씨, 미세먼지 정보, 기타 트래픽 정보 같은 거를 우리 그 오오에이치에 연동하는 거죠. 어, 세 번째는 위치 기반의 소비자 타겟팅 연동, 어, 네 번째는 인터랙티브 요소를 일부 반영. 일부 반영이라고 한 거는 어, 아무래도 대형 고속도로 광고다 보니까 많이 반영했을 경우에 사고 위험도가 생겨서 어, 일부 반영이라고 썼습니다. 예, 마지막으로는요, 저희가 좀 강구하고 있는 부분인데 탄소 배출에 대한 이슈입니다. 예, 오오에이치가 물론 디지털로 바뀌면서 화학적인 프린트를 안 쓰기 때문에 환경에 이로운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량을 소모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에 대한 이슈가 있고요. 이런 부분은 아직은 떠오르진 않지만 향후에 중요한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다섯 번째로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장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에, 우리가 기금조성용 옥외광고를 이야기하기 전에 어떻게 오오에이치를 분류할 수 있을까를 이렇게 사 분면으로 한번 분류해 봤습니다. 이게 매스 타겟팅을 하는 것인가 아니면 개인 타겟팅을 하는 것인가. 어, demonstrative는 상호작용을 하는 거, 시연적이라고 이야기했고요. illustrative는 말 그대로 디스플레이 광고처럼 예, 광고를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형태입니다. 예, 보시면은 어, 현재는 매스 타겟팅을 하면서 설명적인 게 현재의 오오에이치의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요 사 분면에 있는 거죠. 하지만 앞으로는 어, 매스 타겟팅은 그대로 이루어지면서 조금 더 이제 어, 개인화된 형태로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 변화의 과정들을 잘 이끌어 갈 수 있는지가 우리 기금조성용 옥외광고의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예, 보시면은 이제 차근차근히 하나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광고물의 현재 이슈가 되는 건요, 예, 실시간 마케팅 정보 반영이 어렵다고 말씀드렸고, 또 실시간으로 소비자가 정보를 반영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 요즘은 실시간이 아니면 마케팅이 아니다고 얘기할 정도로 이커머스도 실시간이 이루어지고요. 소비자 반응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서 바로 맞춤 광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부분이 좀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예, 소비자 트렌드의 반영 속도가 느리다는 건요. 요즘 캠페인들은 캠페인 단위가 어, 짧게는 하루, 더 짧게는 한 시간 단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오오에이치는 면교체에 걸리는 시간이 삼 개월에서 또는 사 개월 또는 일 년 이렇게 긴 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캠페인 주기가 요즘과는 다른 거죠. 그 다음 소비자 참여형 콘텐츠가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예, 소비자가 이제는 디지털 매체에 대한 수용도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아, 이번 어, 사업에서는 저희가 세로형 야립도 선보이게, 디지털화된 야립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아, 이처럼 새로운 형태에 대한 수용도가 너무 높아졌고, 어, 고해상도 엘이디에 대한 제작비가 인하하고 있습니다. 또 실시간 데이터를 연동할 수 있는 엣지 컴퓨팅 환경이 사실상 정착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과거에는 변화하는 트래픽, 교통량에 따라서 광고 소재를 변동하거나 이런 게 상당히 어려웠지만은 이젠 컴퓨팅 파워가 올라가면서 충분히 할 수 있게 된 거죠. 예, 그 다음에 위치 기반 타겟팅이 확대되고 있고 인공지능 활용도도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사례들 몇 가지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거는 어, 기금 조성용 사례는 아니지만은 보시면은 에, 공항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트래픽들을 반영해서 맞춤 영상을 어, 송출하는 형태의 간단한 아, 광고물입니다. 예, 보시면은 뭐 공항이라고 보면은 이런 사람들의 움직임, 예, 그리고 날씨 정보 이런 것들이 있겠는데요. 요게 반영되어서 스크린에 표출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인공지능의 디지털 기술들이 오고 있는데요. 어떤 형태로 진화하고 있는지를 간단한 영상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nadians embrace
보시면은 이제 날씨 정보가 사실 가장 흔한 공공 데이터예요.
Canada
보시면 weather 정보들을 항상 실시간으로 반영되고 있고요.
C Video's adventurous
요거에 맞춰가지고 만든 어, 초기적인 광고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and disastrous impact on retail.
보시면은 온도가 내려가면은 가격을 낮춰주는 캠페인인데요.
Retailers
이 사람들이 가장 민감한 정보는 사실 가격 정보잖아요.
Canada.
아, 그래서 기후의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은 가격을 어, 다운해주는 형태의 캠페인을 펼쳤고요.
Launched a national
중요 매체는 이커머스 매체와 옥외 광고였습니다.
The big idea was to promote in first
자, 오래간만에 영어 공부하니까 좋죠. 예.
weather in Canada. The weather
예, 웨더 네트워크라는 회사와 제휴를 해서 진행을 했고요.
the first advertiser to be given access to the weather feed. The bricks across Canada and Facebook.
자, 좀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온도가 내려가고 있죠. 온도가 내려갈 때마다가 이제 세일즈를 어, 좀 가격을 낮춰주는 형태의 예, 그런 광고물입니다.
Approach to download pages of the Weather Network. Page downloads for a full twenty-four hour Canadian.
예, 사실 이런 것들 많이 보셨죠? 이제 한국에서 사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 동일한 건 아니겠지만 날씨 정보를 연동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어떤 형태의 광고물을 보여주는 초기적 광고 형태가 있었죠. 조금 더 진화하면 어떤 게 될까를 생각해 보면요. 예, 차량에 대한 이제 차종을 인식해서 맞춤 광고를 보내는 시도는 이미 덴츠에서 있었습니다. 어, 이런 광고를 조금 더 넘어가서요. 예, 디지털 연동이 이제 좀 더 자연스러워지는 형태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과 옥외광고 디지털 빌보드 연동하는 방법.
네, 근데 연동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상 그 교통사고에 대한 우려가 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retargeting이라고 하죠. 광고가 한번 특정 고객을 targeting했을 때 그 광고가 다 따라다니며 다시 targeting하는 형태의 광고물입니다. 어, 요즘 cross media 전략 때문에 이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그 광고물이 하나 단일로 보통 존재했다가 이젠 광고물이 화웨이 광고긴 하네요. 광고, 광고, 광고 이런 것도 연동되는 형태의 어, 뭐 seamless하다고 하죠. 연동된 형태의 광고물들이 탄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디지털이니까 가능한 형태의 광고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이거 유명했던 광고물인데 여러분 기억나시죠? 여기 아이가 이렇게 뭐 이렇게 비행기를 보고 손짓하면은 이쪽에서 받아주는 형태의 광고물. 어, 최근 다른 매체사에 팔려가지고 신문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독립적으로 서 있는 두 개의 광고물 연동되는 형태의 캠페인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핸드폰과 연동하면 사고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어, 구조물을 활용해서 연동을 하는 형태인 거죠. 예, 보시면은 뭐 이런 쇼핑센터를 활용해서 하는 광고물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들의 이제 아이디가 사라진 형태로 이제 어, 이동들을 체크를 하게 되고요. 이동량에 따라서 광고물의 내용이나 예, 콘텐츠를 바꿔가는 예, 그런 형태의 연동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는 그럼 레벨 이제 그, 그 다음 레벨을 한번 살펴보죠. 레벨 투.
In September twenty fourteen, we launched Netflix in France. It was a big challenge with such a skeptical audience. The only way to succeed was to be perfectly relevant. Luckily, we had the most
이제 아까 레벨 원에서는 날씨 정보를 연동시키는 형태였는데요.
is a natural language processing system.
어, 레벨 투에서는 그 소비자 정보를 연동시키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It everyday language into significant insights to identify brand opportunity.
아, 이건 물론 고속도로 광고물은 아닌데요.
We used this text mining approach to analyze two years of digital conversations and erase irrelevant data, the surface and the noise.
이 소비자들이 디지털 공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남기는 거를 digital footprint라고 보통 영어로 표현을 합니다.
Sometimes from the same source. We used machine learning to train our A I to get better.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보시면은 오티티 광고를 집행하는 형태의 캠페인인 거죠.
This unique system enabled us to target into the French mindset. We interpreted all data by product to come up with three essential insights.
사실 이런 것들도 지, 과거는 불가능했는데 이젠 기술적으로 크게 어렵지 않은 형태가 되었습니다.
The future of culture, but there are previous pirates.
보시면은 사람들이 어떤 오티티를 볼까, 어떤 걸 또 보게 할 수 있을까를 연구를 하고요.
Innovation in our operations, but they get excited.
그 다음에 오오에이치를 통해서 집행을 하는 형태.
Creative revolution.
예, 보시면은 넷플릭스 광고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 광고가 언제 어디에 어떤 형태로 나타날지는 이 소셜미디어에 있는 콘텐츠를 보고서 판단해서 이제 표출을 하는 그런 형태인 거죠, 사실.
Everyday life. Reasons to watch Netflix. Spur of the moment. Watch all episodes of Breaking Bad at once.
예, 과거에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뭐냐면요.
Watch your favorite series instantly.
이 컴퓨팅 시간이 많이 걸려서 맞춤 광고를 내보내기까지 lag time이라고 하죠. 걸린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 더 smooth하게 운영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단계는 인공지능이 고도화돼서 연결된 형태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이 보면은
Looking at it, we need loads and loads of data. We need loads
이게 나온 지는 좀 몇 년이 되었지만 지금도 신선한 아이디어고 과거에는 조금 그 성긴 상태였는데 지금 고도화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or not looking at to sort of clarify Well, this is
예, 보시면은 이 아이디어가 참 좋아요.
genetic algorithm evolving show where
그 쉘터인데 쉘터에다가 어, 특정 광고물을, 예, 그래픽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특정 광고물을 어떤 사람이 보는지, 얼마나 오래 보는지를 집적을 한 거죠.
the database
그 집적한 데이터를 가지고 더 좋은 광고물로 진화시키는 형태의 예, 그런 캠페인입니다.
it's show right then. So
뭐 지금은 충분히 가능한 형태의 캠페인이죠.
and it's one of those factors for us.
보시면은 이제 이분이 말을 많이 하시는데, 내용은 여기에 있는 이 러브 광고를 사람들이 얼마나 보는지 또 어떤 사람이 보는지를 안면인식기를 통해서 판단을 하고요.
So it starts off trying lots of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형태로 이걸 광고물의 크리에이티브를 진화시키는 형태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now that shops copy works best.
예, 사실 지금 뭐 대학원생 수준 정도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형태의 광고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Yeah,
어, 사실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어, 이제 공공성 문제인데요. 이게 상업시설이다 보니까 예, 광고가 편중되고 공익적인 메시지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보시면 영국의 천팔백 년대 말 벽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광고를 붙였는데 그 위에 광고를 또 붙이고 또 붙이고 있죠. 이처럼 광고에 어떻게 보면 폭격이 일어나고 있는 게 과거인데 사실 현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디지털 광고물이 늘어나고 광고량이 많아지고 수도권에 집적되면 집적될수록 이 광고 피로도는 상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노후화된 광고판은 도시의 이미지를 또 마이너스를 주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도시 환경과 어우러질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심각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앞서서 그 탄소 발자국 이야기를 말씀드렸고요. 어, 그래서 태양광 패널의 설치나 친환경 소재의 광고판, 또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의 도입이 어, 적극적으로 운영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에, 그래서 뭐 앞서서 이야기한 뭐 지속 가능성에 대한 문제, 고화질 디스플레이 어, 어, 형태를 어, 운영하는 거, 그 다음에 현재는 대형 표준화된 광고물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이 광고물의 구조를 어, 좀 더 작은 구조나 다른 형태로 이제 구조적인 변경을 하는 방법들, 그리고 도시미관과의 어우러지는 방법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몇 가지 사례를 또 보면서 어, 한번 조금 더 실감나는 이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어, 뭐 간단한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이 보면 이제 돌출형 광고물을 두 개를 연동한 형태죠. 주목도를 높이는 그런 형태의 광고물들이고요. 자, 이거는 국내에는 이런 형태의 광고물이 물론 있긴 하지만 디지털화된 건 없습니다. 예, 보시면은 광고물이 이 facing이라고 하죠. 보는 방향을 좀 틀어서 예, 가장 잘 보이는 형태로 연동해 놓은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건 조금 더 이제 그 면들이 많죠. 그래서 뒤에 구조물들을 넣고 이 두 가지 디지털 면이 facing하게 해놓은, 어, 그런 형태의 광고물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보시면 해외 광고물 같은 경우에는 지주에다가 광고 매체사 이름을 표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매체사 명이 표기가 되어 있고요. 예, 라마 광고에서 한, 어, 작품입니다. 자, 그럼 조금 더 나아가 보면 이거는 기금조성 광고물은 아니겠지만은, 어, 고속도로에 인접해 있는 광고물입니다. 보시면은 지주 자체를 일종의 그 디지털은 아니지만 아날로그형 광고로 활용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이처럼 사실상 구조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거는 스크린, 지주, 그리고 디자인 요소의 약간의 변화 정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재미있는데요. 이거는 중간에 지주를 중간에 얇게 두고요. 양쪽 면은 디지털로 활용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처럼 고속도로 광고물도 약간의 창의성을 가지면은, 어, 몇몇의 크리에이티브 변화를 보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뭐 혁신적인, 어, 아이디어를 넣었다기보다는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좀 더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그 태풍이나 여러 가지 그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디지털 빌보드가 파괴가 됐습니다. 그 파괴가 된 거를 복원을 하지 않고, 아, 그걸 가지고 활용해가지고 망가지지 않은 부분을 가지고 광고물로 활용해서 이 천재지변에 대한 위험성을 알리는 그런 흥미로운 크리에이티브였습니다. 자, 도시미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미디어 파사드나 건물, 건축물 일체형 광고, 어, 스마트시티 연계형 광고, 이렇게 한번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고속도로형 광고물은 아니지만요. 광고물의 형태를 어떻게 자유롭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아이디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은, 아, 광고물의 형태를 이렇게 도로에 인접해 있지만은, 어, 네모난 형태가 아닌 원형의 형태, 약간 유기체가적인 형태를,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좀 재미가 있는 형태인데요. 어, 지주는 그대로 두되 옆에 구조물을 약간 기하학적으로 만들어서요. 그 아래다가 스크린 넣어놓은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스크린이어도 약간의 구조적 변경을 통해서 주목도를 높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이 사례 같은 경우도 좀 재미있는데요. 예, 보시면은 프레임을 바꿨습니다. 예, 지주는 그대로 두고 이 프레임 면을 좀 바꾸고 그 안에 공백을 둔 형태의, 어, 광고물입니다. 어, 이 광고물 같은 경우는, 어, 건축물 위에 있는 광고물이긴 한데요. 예, 구조의 돌출을 당시 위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좀 튀어나오게 돌출을 해서 만든 광고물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공공성 이야기를 조금 더 하고 어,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그 과거 그 역사 사료에서 찾았는데 재미있더라고요. 과거에 경복궁, 경복궁 안에 옥외 광고가 있었던 거 아십니까 혹시? 어, 일본이 어, 우리를 이제 일제 강점기 하에 경복궁 안에다 광고 타워를 세웠습니다. 이 광고 타워에는 스탠다드 오일 같은 회사의 광고주 유치해서 만든 거죠. 어, 이걸 보면서 저도 생각했던 게, 아, 공공성이라는 게 참 중요하고 옥외 광고라는 게 이렇게 상징적 또는 정치적 의미까지 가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공공성이 현재는 오오에이치가 이렇게 중요하고 상징적임에도 불구하고 공적 활용이 사실 상당히 적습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 옥외광고센터가 있기 때문에 예, 공적 컨트롤 타워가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 공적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부족하지 않은가 생각하고요. 예, 그런 부분에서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공공 캠페인이라고 하면은 교통안전이나 재난경보 같은 캠페인이 가능하고요. 어, 지역 특화형 콘텐츠, 현재 너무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어, 지역 광고물을 활용한 지역 특화형 콘텐츠를 제공할 수가 있고 어, 기타 협력 프로젝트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보시면은 이건 공공 캠페인은 아닌데요. 약간 공익 광고적인 상업 광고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예, 코로나 그 코비드 나인틴이죠. 코로나 십구 시절 때 넷플릭스가 오오에이치 광고를 한 사례입니다. 예, 넷플릭스가 디지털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오오에이치 광고량이 상당히 많은데요. 예, 보시면은 영어로 써있죠. Don't give up on your dream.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We started with a 디브이디. 예, 우린 디브이디로 시작한 기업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어, 상업 광고긴 하지만 또 기업 이미지 광고긴 하지만은 예, 코로나 십구로 침체되어 있는 경기 그리고 청년들의 아픈 마음을 어, 달래주는 그런 좋은 광고였습니다. 이처럼 도심에 있는 고속도로의 빌보드 하나가 시민들한테 줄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이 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는 보면은 혁신의 기대를 한번 좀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죠. 디엑스라고 하죠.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광고 주목도나 광고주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또 운전자나 지역사회에 대한 긍정적 가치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지금은 디지털 보드가 에너지 탄소 발자국 얼마나 줄이는지에 대한 논란이 좀 있기는 하지만요. 어, 이 디지털 운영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가 에너지 절감을 하고 환경에 긍정적 의미를 주는지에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또 많은 도시들이 스마트 시티화 되고 있는데요. 이 스마트 시티와 연결시킬 수 있는 접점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는 어, 기금조성용 옥외 광고물은 올드 미디어라는 인식을 떠나서 뉴미디어라는 인식으로 repositioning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마무리에 앞서서 몇 가지 이제 최근의 변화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엠알씨라고 하면 Media Rating Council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 시청률에 대한 집계를 하고 이걸 공증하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은 어, 티비 산업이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시청률에 대한 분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만들어진 게 엠알씨, Media Rating Council이라는 공공기관이거든요. 일종 공공기관이지만은 어, 사설적으로 운영이 되긴 합니다. 예, 보시면은 엠알씨가 최근에 오오에이치에 관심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아, 그 이유가 오오에이치가 디지털과 통합이 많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오에이치에 대한 시청률, 광고 효과에 대한 검증은 안 돼 있더라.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얼마 안 됐어요. 작년도 사월 달인가에 만들어진 건데요. 엠알씨에서 오오에이치 Measurement Standard, 그러니까 오오에이치 측정 기준을 이제 발표를 했고요. 이 기준에 따르면요, 이거 좀 작게 보이긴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이겁니다. 현재는 우리가 이거, 이거거든요. 오티에스입니다. 오티에스는 Opportunity to Se거든요. 노출, 어, 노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 기회를, 기회를 따지는 겁니다. 어, 특히 보면요, 기금조성용 옥외광고에서는 한 차당에 몇 명이 본다고 가정을 하는지 아십니까? 어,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명이 타고 있다고 가정을 해서 카운트를 합니다. 예, 저희 옥외광고 효과 측정의 메인 기준은 뭘까요? 어, 바로 고속도로의 트래픽 양입니다. 이건 어, 도로교통공단에서 발표를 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발표의 주기가 너무 길고, 두 번째는 발표의 구간이 너무 깁니다. 따라서 특정 옥외광고, 예를 들어서 어, 올림픽대로의 노량진, 어, 노, 어, 노량진 어, 수산센터 근처를 가고 있는 에, 광고물의 노출량이 얼마인지는 저희가 추정하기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에 오티에스를 만들기 위해서 도로교통량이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긴 하지만은 한국은 아쉽게도 좀 안 돼 있는 상황이죠. 이제 세계적인 트렌드는 어, 오티에스 기준에서 엘티에스, 어, Likelihood to Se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엘티에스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단순히 도로교통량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요. 어, Visibility Factor를 같이 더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 광고물의 고각도, 광고물의 노출 가능성을 더해가지고 사람들이 이 특정 광고물을 얼마나 많이 볼 것 같은가를 확률로 계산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한국은 아직 오티에스도 정확히 어, 기준을 어, 맞추지 못하는 상태인데요. 이제는 어, 세계적 기준에 따라서 어, 광고를 볼 확률을 계산하는 엘티에스 방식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영어로 정리한 부분인데 간단합니다. 현재는 exposure indicator, 광고에 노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만 관심이 있는데요. 이제 두 번째로 나아가서 attention indicator, 광고물에 사람들이 얼마나 어떤 정도로 주목을 하는지를 개발을 해야 되고요. 예, 마지막 나아가서는 performance indicator, 광고물을 보고서 사람들이 어떻게 구매 반응이나 행동 반응을 일으켰는지에 대한 단계로 발전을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앞서서 이제 그 programmatic 오오에이치를 넘어서 퍼포먼스 오오에이치로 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단계를 위해서는 저희가 아무래도 알앤디 투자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그 제가 이십여 년 전에 광고를 시작하면서 있었던 exposure measure에서 performance measure로 가야지 저희가 기타 뉴미디어와 통합돼서 운영될 수 있는 진정한 cross media 캠페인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결론은 어, 이제 간단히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마무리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디지털화는 이제는 어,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행히 그 우리 센터장님을 포함한 직원들께서 열심히 하셔서 어, 디지털 전환의 첫 단추를 잘 꿰었는데요. 예, 이 단추가 잘 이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많은 연구들이 사실 정책 연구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정책 연구들은 실제로 오오에이치의 질적인 향상을 이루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앞서서 이야기한 광고 효과랄지 광고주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알앤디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세 번째로는요, 저희가 상업적 부분을 상당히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공기관으로서 더 고민해야 될 부분은 공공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광고물이 나와서 광고주에게 팔릴지 안 팔릴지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커뮤니티에 어떤 가치를 줄지에 대한 부분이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다음 부분 지속 가능성인데요. 앞서서 이에스지 경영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어, environment, 그러니까 환경 부분에 대한 고려가 지금 시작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센터가 이제 민관 협력 그리고 그 학습, 그 학문적 분야와 협력을 통해서 어떻게 오오에이치를 질적으로 어, 품질을 높일 수 있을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시작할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 어, 짓기 전에요. 어, 제가 인사이트를 한번 세 단어로 정리해 봤습니다. 이 소비자, 그러니까 우리 시민과에는 본딩, 그러니까 밀접한 어, 연관성을 만들 필요가 있고요. 메시지는 디지털화가 되어야 되고요. 전략은 이제 정적인 것이 아니라 변하는 소비자, 변하는 환경에 맞춰서 무빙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 세 글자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과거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리오 버넷이라는 회사에서 어, 뛰어난 광고 한 편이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특히 기금조성용 옥외광고물이야말로 이 그 맥심이죠. 이 명언과 적합한 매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의 광고물이 도시의 미관도 바꾸고 소비자의 마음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